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역강의 <laughs> 절친입니다.
<laughs> 반가워요.
네, 근데 저기 이제 오늘의 주제는 제가 말씀 못 썼는데 그 한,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을 샅샅, 샅샅이 뒤져보는 것인데요.
네. 네.
일단 먼저 어, 오, 오늘의 게스트 나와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작가님 왜 나왔어요?
저는요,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 사람을 가르쳐주려고요.
네. 어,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이 누군지 가르쳐 주려고요? 알려주시려고요?
네, 그러면 시작.
네.
근데 따라 불러, 이제 따라 불러, 따라 불러, 니가.
그럼, 그러면 시작할게요.
네. 네, 시작해 주세요. 큰 소리로 불러주세요.
음,
그게 그게
그거 안, 엄마 안 보여주셔도 돼요.
음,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그렇게 부르지 말아주세요. 그냥 계속 이어서 말해주세요.
댕군 할아버지.
한 할아버지가 더 잡으시고 뜻으로 나라 세우니 명화 등도 마라.
아이!
세상에 성망한 세계분성한 세상에 홍영세
홍어새 뭐야, 홍어새.
만주
이제 그렇게 하지 말아주세요. 아, 그렇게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만주 만주 팔팔 살려야 광대토세왕 신을 이사구 이사구 세계생선으로 봐.
예지야.
아.
천국여이자왕 정령의 개배 가서 나온 광창 역사는 흐른다. 애국 매국 역사는 흐른다. 근데요, 매국은 나쁜 사람이에요.
네. 왜 나쁜 사람이에요?
외국이 나쁜 사람이 아니라 외국은 나쁜 거예요.
나쁜 거예요.
맞아. 매국 놈이 나쁜 사람이에요.
일본에 살아요. 우리나라에 살았는데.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근데요, 애,
매국이랑 반대말이 뭐예요?
애국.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맞았어요! 똑똑해요.
역다. 문조 시서격 송당해 유관순 안창호 황정환 어디는 어린이날은 방정환이 만들었어요.
맞아요. 어린이날은 방정환이 만들었어요.
왜 이렇게 말을 못해요?
당연히 그래요. 따라하는 거예요.
이솔대 심순애 김구방 이상 구석 박사는 흐른다 불가는 흐른다 이렇게 많이 있어요.
우와.
백먹이에요 이게.
백 명이에요?
네.
네, 문제 내볼게요.
없는 게 없어요. 없는 게 없어요.
기억에 남는 인물 다섯 명 대보세요.
어.
기억에 남는 인물 아약강님.
상진이 애국
항진이 뭐야, 항진이?
황진이 맞아, 황진이 맞아.
항진이랑 황진이.
상진이랑 애국 내국
애국.
아니, 애국, 애국, 인물이 아니에요.
애, 애국 내국 응.
그또 기억나는 거 뭐 있어요? 아이, 그거 컨닝하지 말고요.
아, 커닝하지, 아니, 커닝하지 마.
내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
이 심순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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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안찬호 영상
누구예요? 내, 죽, 내 죽음을 알리지 말 신수예요. 잘했어요. 네, 아약강님 이만 나가주세요. 안녕.
안녕. 얘네 뭐야 왜야 이거 뭐야?
네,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약강님이 어, 한국에 있는 백 명의 위인들을 좀 이상하게 불러주셨고요.
신나게 불러줬어요. 최선을 다해서.
네. 네, 그러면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한국을 빛낸 백 명의 위인들을 일단 어, 제가 조금 어, 이게 한국에 빛낸 백 명의 위인들이 이제 꼭 이렇게 또 이렇게도 특별한 일을 한 건, 특별한 업적을 남긴 건 아니잖아요?
네. 음. 왜요? 특별한 업적을 만났으니까 한국을 빛낸 거죠.
아니에요, 그게. 근데 이완용 왜 들어갔을까요?
네?
이완용이요.
음, 그러네. 빛내지 않고. 그러네요. 그거는 잘못됐네. 안 빛냈네요.
맞아요. 그리고 조금 이게 조금 그런 게 김구가 왜 안 들어갔을까요?
아, 그러게요. 김구 선생님. 그러네요.
네. <coughs> 그런 것처럼 어.
어, 맞다. 이거 만드신 분이 어역강 아빠의 친구의 아빠래요. <laughs> 이 노래 작사랑 작곡하신 분들이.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어역강 아빠가 초등학교 때 친구, 자, 우리 아빠 이거 만들었어. 이래가지고, 어, 그래. 이랬는데, 이게 막 티비에 나오고 라디오에서 나와서 어역강 아빠가 되게 신기했었다고 얘기했었어요, 엄마한테.
음.
음.
네. 그러면 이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백 명의 위인들 일단 첫 번째는 누가 나오죠?
모르겠어요.
아니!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 단군 할아버지.
네, 단군 할아버지, 어, 말에서는 단군, 단군 왕검입니다.
솔직히 단군 신화잖아요, 그쵸?
단군이요? 네.
네.
단군 신화 있습니다.
네네.
예, 단군 왕검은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 고조선을 세운 날, 어, 고조선을 세운 사람입니다.
음.
네, 그래서 일단 어, 단군 신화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네.
단군 신화는 이게 일어났을지 안 일어났을지는 확실히 모릅니다만, 이 단군 신화는 이제 곰이 있잖아요.
네. 곰.
어, 곰, 이제 곰, 호랑이가 있었습니다.
네. 곰이랑 호랑이가?
네, 이 둘은 인간이 되고 싶었습니다.
음. 네.
어, 하늘의 신의 아들이 내려왔습니다.
음. 네.
그래서 네, 나가주세요. 안 그러면 혼낼 거예요.
근데요, 유미 씨가 필요해요.
네. 왜 필요해요?
나드 퀴즈 그거 도와주세요.
네.
네, 이제 어 환인에서 환인이 있잖아요.
네.
환인이 그 하늘의 신이었거든요.
네.
이제 그때 그 당 단군 신화에 따르면 네, 그러면은 어 그래서 이제 어 화, 환인의 이제 아들 환웅이 이제 아, 이제 여기 아래로 내려와서
네. 환인의 아들 환웅이요?
네, 써드리겠습니다.
네. 네.
환인에서 그래서 이제 환웅은 이 아래로 내려와서 사람들에게 농사 짓는 법 이걸 이런 걸 가르쳐줬어요.
오, 오, 먹고 살아야 되니까.
네.
예.
그, 그리고 이제 어, 곰과 호랑이를 만났는데 이제 곰과 호랑이는 환웅에게 부탁했습니다.
네.
이거 어떻게 하면 사람 될 수 있냐고, 어떻게든 할 테니까.
음, 음,
그러, 그러면 환 그러자 환웅은 어, 동굴에서 마늘 백 아, 마늘을 백 일 동안 먹으면은 네, 마늘 백 일 동안 먹으면은 이거 사람이 되도록 해주겠다 했습니다.
음. 음, 음, 음,
하지만 호랑이는 어, 결국 못 버티게 됩니다.
음,
결국 하지만 결국은 곰, 곰이 결국은 다 버티게 되고 백 일을 그리고 이제 곰은 이제 드디어 사람이 되죠.
음. 마늘과 쑥 아니에요?
마늘과 쑥이요.
그쵸.
네.
네.
네, 무시하세요. 네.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곧 우리의 조상은 그러면은 마늘과 쑥을 먹은 곰인가요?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 고, 그 곰은 이제 웅녀가 됩니다.
네. 웅녀, 더 여자가 됐어요.
네.
어. 그래서 환웅의 웅녀가 됐어요.
네.
네.
환웅이 웅녀가 된 게 아니라 환웅은 곰이 아닙니다.
맞아요. 사람이고.
아니, 신이고, 거기선, 거기선 신이고.
곰이 웅녀가 됐네요. 어, 신이고. 음, 맞아요. 웅녀가 됐군요. 네.
네.
웃기죠. 말하면서 좀 웃기죠. <laughs> 네.
<laughs> 그래가지고 웅, 웅녀가 어 그래서 이제 사람 사람들을 사람들이랑 이제 결혼을 해야 하잖아요.
네. 네. 네.
이제 거기는 성인으로 이제 나왔거든요. 아기로 나오지 않았고.
네. 네.
그래서 이제 결혼을 이제 한데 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막 무시했습니다.
네.
어, 그, 그러자 웅녀는
네.
웅녀는 이제 어 근데 어느 날 환웅이 웅녀에게 청혼을 하자 그랬어요. 청혼을 부, 부탁했습니다.
청혼을 부탁한 게 아니라 청혼을 한 거죠.
아, 청, 아, 청혼을 했습니다.
네.
네, 어휘를 제가 몰라가지고.
네.
네.
청혼을 어, 청혼을 부탁, 아, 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제 그, 받, 결국은 어, 웅녀는 당연히 받아줬고 그리고 둘은 결혼하게 돼서 단군을 단군 할아버지를 이제 낳게 되죠.
네. 오. 그 둘이 결혼해서 난 사람이 단군이고, 그러면 단군의 아빠가 환웅, 단군의 엄마가 웅녀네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단군 왕검이 탄생할 겁니다.
네.
단군 왕검은 이제 고, 어, 고, 이제 고조선을 건국하고 이제 세상을 떠나게 되고요.
음.
이제 오늘은 이 단군 신화 때문에 좀 많이 오래 걸렸는데 오늘은 이제 동명왕 주몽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몽.
네.
주몽 송일국 아니에요?
네?
송일국. 송일국 아저씨 몰라요?
네? 왜요?
대한민국 만세 아빠 송일국 아저씨 몰라요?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죠.
응.
아, 수준 차이 나서 못, 대화를 못 하겠나.
왜요?
아니에요. 계속 하세요. 주몽.
아니, 뭔데요?
주몽 얘기해 주세요. 아, 주몽이라는 드라마가 있었거든요. 그 주인공을 맡은 아저씨가 송일국 아저씨예요. 탤런트.
아, 그런 것 좀 그만하세요. 그건 수준의 차이가 아니라 그건, 그건 어, 약간 취미의 차이입니다.
네. 취미 차이예요. 아, 티비를 안 봐서 어역강은?
네. 네.
맞아요.
이 북쪽 지방에서 태어났습니다.
음, 북한에서 태어났어요?
아니요.
그럼요.
부여에서요. 이게 한반도라면은 그냥 대충 그렸는데
네.
여기 위에서 태어났습니다.
어, 주몽이?
네, 이제 요동 만족을 판 그쪽에서요.
네. 오, 중국 쪽에서, 어,
<coughs> 네, 그쪽에서 주몽이 태어나서 이 주몽은 아들이 이제 뱃속에 있었는데 임신하고 있었는데 아내가 근데 어쩔 수 없이 그 고구려를 세우겠다고 해가지고 이 고구려 이쪽으로 이 북쪽 지방으로 북한 지방에서 세우게 됩니다.
네. 음, 네, 네. 내려왔구나. 네,
네. 어 그래서 이제 주몽은 거기서 그걸 세우게 되고요, 고구려를.
네,
어 그리고 여, 그리고 온조까지 그냥 내친 김에 온조까지 설명하겠습니다.
네.
온조는 <coughs> 동명왕과 <coughs> 현 어, 관계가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동명왕과 동명왕은, 동명왕이 주몽이에요?
네, 동명왕 주몽과. 네.
아, 그래. 동일 인물이에요?
네, 동일 인물이에요.
저 처음 알았어요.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온조가 있잖아요.
네,
온조는 이 온조는 이 백제 밑에 여기 여기다 이제 국가를 세우고, 네, 온조는 여기서 국가를 세우고, 그리고 주몽은 여기다 국가를 세웠습니다.
네. 온조. 네, 네, 네.
그리고 여기서 네,
그럼 주몽이 세운 국가 이름은 뭐예요?
고구려?
네, 고, 여기가 고구려가 되고 여기가 백제가 되고 이제 마지막으로 혁거세까지 설명하겠습니다.
아, 혁거세가 신라죠.
네, 혁거세가 신라입니다.
어. 심지어 박혁거세는 어디서 나왔어요?
박혁거세요?
네, 어디서 태어났어요? 심지어 혁거세는?
박혁거세요? 박혁거세는 이것은 어 이것은 어 거의 전설임, 이거 확실한 건 아니지만 어 알에서 태어났습니다.
신화, 신화. <laughs> 네. 난리 났네요. 난리 났어.
네.
<laughs> 그쵸, 네.
<laughs> 그러면 오늘은 이제 알에서 나온 혁거세 거기까지 배워왔습니다.
그쵸, 그쵸. 네, 네. 네, 오늘은 그래서 고구려, 백제, 신라에 대해서 알아봤네요.
네, 여기서는 그리고 앞으로는 뭐 탄생 과정 이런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지은 게 어떻게 됐는지. 네. 네. 중요 중요 역사 포인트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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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적 이런 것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어요. 오늘 즐거웠어요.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근데 맞다, 맞다. 큰일 났어요.
뭐예요?
어역강이 지금 큰일 났어요. 경쟁자가 나타났어요.
누구요?
오징어 게임 투가 내일 모레 오픈한대요.
네. 네.
그럼 어역강님 구독자 수랑 사람들이 다 이거 시청 안 하고 오징어 게임 투 보면 어떡해요?
아니, 저는 그냥 상관없습니다.
아, 오징어 게임에 맞서 싸우겠다. 나의, 나의 경쟁 상대는 나밖에 없다, 오지?
아니요.
그럼요.
그게 아니라 그냥 오징어 게임 그냥 마음껏 보셔도 되니까 어역강 어역강 그냥 한 일주일에 한 번만 보셔도 되니까.
네. 네. 알겠어요.
<coughs> 네.
어역강 화이팅! 오징어 게임 투 화이팅!
네, 오징어 게임 어 그냥 제가 홍보하는 거 아니고요.
네.
일단 그냥 오징어 게임을 어 보, 보셔도 어역강은 일주일에 한 번만 딱 보면은 예, 저, 저희도 조금 어, 팬 서비스를 위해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